도둑이야! 저 사람이 제 돈을 훔쳐갔어요.
잡아보시지.
이 방망이를 던져보자. 이거나 받아라!
으악!
그만 도망치고 이제 내 돈 내놔.
그렇다면 너에게 기회를 주지. 이 중에 딱 한 곳에 너의 돈을 숨겼다. 기회를 딱 다섯 번 줄 테니 번호를 맞춘다면 그대로 돌려주지.
진짜지?
나 같이 착한 사람은 거짓말 안 한다고. 그럼 골라봐.
여러분들도 몇 번의 돈이 있을지 예상해봐요. 일 번.
과연 일 번에 돈이 있을까? 꽝이다.
그렇다면 오 번.
오 번이라고. 꽝이다.
아, 큰일 났네. 그럼 삼 번.
삼 번을 열어볼까? 꽝이야. 이제 기회는 두 번밖에 안 남았어.
그럼 구 번이야.
구 번을 볼까나. 이걸 어쩌나. 꽝인데.
이제 기회가 한 번밖에 안 남았어. 몇 번의 돈이 있을 것 같아? 댓글로 추측해줘. 그럼 육 번이다.
이번에 틀리면 이 돈은 내 거야.
찾았다. 휴. 마지막 기회에서 숨겨있던 돈을 찾았어. 여러분들도 돈을 찾았나요?